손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문희정입니다.
이학범입니다.
제가 수의계에 줄을 대고 있은 지 몇 년이 됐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수의계의 변화도 엄청난 것 같아요.
네,
처음 우리가 위클리벳을 시작할 때하고 지금하고 비교하면 달라진 것들이 정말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요, 벳아너스라는 동물병원 연합이 출범을 했다고 해가지고 사람 병원 쪽에서는 이런 거 좀 많거든요.
네, 네.
근데 동물병원 쪽에서는 이런 움직임 자체가 굉장히 좀 신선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색다르기도 하고요.
그렇죠. 사람 쪽에서 뭐 함소아 한의원, 차앤박, 씨엠피 피부과 이런 모델들이 굉장히 많은데 동물병원 쪽에서도 요즘에 그런 모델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벳아너스라고 하는 회사가 오십 개 동물병원을 지금 모아가지고 이제 공동 브랜드를 출범을 시킨 거예요.
네.
이거 말고도 지금 최소 두 개의 비슷한 모델이 더 준비 중입니다. 수의사 배출이 많아지다 보니까 경쟁이 점점 심화되고 있고요. 또 보호자분들의 기대 수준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점점 이 동물병원의 경영 여건이 악화되다 보니까 혼자서는 힘들, 뭉쳐야 된다 이런 분위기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동물병원 간판도 이제 싹 하나로 통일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게 병원의 연합 모델, 네트워크 모델이라는 게 형태가 굉장히 다양해요.
음.
같은 간판까지 다 같이 쓰는 것도 있고, 뭐 직영점 늘려가는 것도 있고, 프랜차이즈 가맹점도 있고 한데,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이 벳아너스 모델은 각 병원들은 각자의 병원 간판을 그대로 이용을 하면서 벳아너스라는 추가적인 연합 브랜드를 갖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런 식으로 운영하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냥 언뜻 생각하기에는 대한항공 하면 <laughs> 얼라이언스 해가지고 다른 나라 항공사들하고 연합해서 그냥 마일리지 공유할 수 있고 서비스 대충 비슷하게 받을 수 있고 뭐 요런 거.
맞습니다. 네, 그 스카이팀 딱 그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어, 일단 동물병원 연합의 개념은 저희가 확실히 이해를 했는데 오십 개 병원이 딱 모였다고 해서 저는 아니 순식간에 이렇게 병원이 모일 수 있나라는 약간의 의구심도 좀 들었는데 이 장점이 있으니까 그만큼 많은 병원들이 참여를 했겠죠?
맞아요. 네, 이 병원 연합 모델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가장 대표적이고 간단한 게 규모의 경제가 형성이 되다 보니까 이제 소모품, 의약품, 네, 의료기기, 외부 랩에 실험을 보낼 때, 검사를 맡길 때 이런 비용들이 다 줄어드는 장점이 있어요.
네. 음. 모여서 하니까.
그렇죠.
음.
그래서 예전 논문이긴 하지만, 사람 쪽에서 논문이긴 하지만 연합으로 모였을 때 이런 운영비가 십이 퍼센트 이상 감소한다라는 그런 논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오십 개가 이제 하나의 덩어리가 되니까 나 혼자 주문할 때하고 오십 개의 덩어리가 주문할 때는 차원이 다르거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회사와 협상할 때 협상력이 올라가는 거죠.
음.
그 외에 또 장점은 이제 공동 브랜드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 마케팅을 잘해가지고 이 브랜드 파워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각 회원 병원들의 이제 신뢰도가 올라가고 환자들의 접근성이 좋아지는 장점이 있고요.
음.
그러니까 신규 환자가 많이 올 수도 있고 가격 저항성도 좀 낮아집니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음.
근데 학범 대표님이 얘기하는 거 딱 들으면은 이상적으로는 딱 그럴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실제로 반려인들, 보호자들한테 얼마만큼 획기적으로 다가갈까? 병원 입장에서는 당연히 참여할 때는 아, 이런 장점이 있으니까 내 참여해야지 라는 마음이 들지만 실질적으로 어떤 이득으로 돌아올까에 대한 약간 걱정도 있으실 것 같아요.
너무 좋은 지적입니다. 사실 사람도 이런 여러 가지 병원 네트워크 모델들이 나왔는데 실패한 데가 훨씬 많아요.
음. 음.
그래서 뭐가 되게 중요하냐면 경영 지원 회사라는 거의 존재가 되게 중요합니다.
네.
엠에스오라고 하는데 Management Service Organization인데요. 이런 별도의 회사가 만들어져서 연합 모델들의 병원들, 회원들을 전문적이고 체계적으로 관리를 해줘야 돼요. 노무 관리 해주고 회계 관리 해주고 교육 시스템 만들어서 같이 뿌려주고 뭐 마케팅 자료 나오면 같이 뿌려주고, 이런 엠에스오의 존재가 이 병원 네트워크 모델의 성공의 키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오.
그래서 요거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수의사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이거 나 혼자 다 하던 걸 경영을 전문적으로 도와주는 회사가 있으니, 지원해주는 회사가 있으니 그쪽에 이제 도움을 요청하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진료라 학술에만 좀 집중을 하고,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소송 같은 법적인 문제가 발생했을 때도 이제 회사에서 지원을 해서 대응을 해주는 거죠.
음. 뭐 홍보나 이런 부분도 다 알아서 해주실 거고.
그렇죠.
자, 이렇게 들으니까 어, 장점만 있네라고 <laughs> 생각하겠지만 단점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단점도 많이 있습니다. 일단 공동 브랜드를 사용하다 보니까 누구 하나가 잘못을 하면 다 같이 욕을 먹고 이미지가 나빠질 수 있고요.
음.
그리고 동물병원이라는 게 사실은 지역별로 좀 특성도 다르고요. 각 병원이 하는 어떤 특색이라는 게 있잖아요. 공동 브랜드로서 이제 표준화 작업을 하게 된단 말이죠. 이게 너무 표준화가 되다 보면은 각 병원들이 갖는 그 개별 특성이 좀 희석될 수 있다는 그런 단점도 있습니다.
제가 아는 반려인분은 동네에 그 원장님의 그 특유의 진료 방식이 너무 좋아서 거기를 가는데 이 원장님이 어, 벳아너스에 나 가입해야지 또는 다른 뭐 연합 그룹에 가입해야지 해가지고 갑자기 그 특성이 조금 많이 희석이 돼버리게 되면은 내가 좋아서 찾았던 병원의 특성이 없어져 버리면은 굳이 이 병원을 가야 될 필요성을 못 느끼거든요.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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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런 부분입니다.
예. 아, 내가 좀 참여를 해보니까 우리 병원하고는 맞지 않아. 그래서 탈퇴를 좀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나올 수 있잖아요.
네, 그것도 이제 단점이 되는데, 만약에 이제 내가 가입을 할 때 이제 돈이 들어갑니다.
음.
가입할 때 가입비가 들어가고, 그리고 매달 또 돈을 내는데 회비 개념으로요. 해보니까 별로야. 그럼 탈퇴를 해야 되잖아요.
음.
그럼 그동안에 들어간 돈을 이제 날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시간도 날리게 되죠.
아.
그래서 네트워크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탈퇴를 했을 때 그 시간과 돈을 보상받지 못한다.
음.
그러니까 매몰 비용이 발생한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전에도 수의계에 이런 비슷한 움직임들이 꽤 있었다면서요.
맞아요. 이런 연합 모델들이 여러 개 있었어요. 뭐 대표적으로 R그룹으로 알려져 있는 이 연합 모델들은 병원들끼리 잘 뭉쳤고요.
음.
사업 모델을 굉장히 확장을 해서 상장까지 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성공 케이스가 이미 하나 있는 거고요.
음. 그러네.
또 마트 입점을 주로 하던 이제 C그룹도 있는데요. 여기는 되게 막 가맹점을 빠르게 늘렸어요.
막 백 개 넘게 막 몇 년 만에 늘리고 했는데 어떤 엠에스오가 있어서 전문적으로 경영을 지원하기보다는 싼 가격에 마트 입점권을 협상을 해서 회원 병원에게 판매하는 형태로만 하다 보니까 잘 운영이 되지 않은 그런 모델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에 케이스하고 지금 이제 등장한 연합 그룹은 어떤 차별점이 있는 건가요?
이 부분에 좀 주목을 하고 싶은데요. 동물 의료 데이터를 함께 활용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요. 요즘에 데이터 관련된 사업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동물 의료 데이터 관련된 사업도 굉장히 많이 구상이 되고 있는데 지금 동물병원마다 차트도 다 마음대로 쓰고 뭐 차트를 쓴다 하더라도 의료 데이터 가공이 안 되고 하면서 이걸 활용을 할 수가 없거든요.
음. 음. 네.
그런데 이런 연합 모델들이 이제 같은 차트를 쓰면서 의료 데이터를 같은 형태로 입력을 하면은 이걸 우리가 이제 가공을 해서 활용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동물 의료 데이터를 잘 정리만 할 수 있다면 할 수 있는 사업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사업 모델들이, 이런 연합 모델들이 그런 것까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위클리벳 방송할 때도 사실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우리 수의사 선생님들의 반응은 어떤지도 궁금해요.
그렇죠. 네. 네, 일단은 저게 뭔데 이런 반응이 제일 많은 것 같고요.
네. <laughs> 예.
그리고 어, 일단 혹시 매몰 비용이 나오더라도 일단 가입해서 한번 배워보고 싶다.
음.
저게 뭔지 보고 싶다. 또는 저기 가입한 병원들 중에 어, 저 병원이랑 같이 공부를 해보고 싶다. 노하우를 배우고 싶다.
음.
이런 의견들도 있고요. 잘 되는 병원끼리 뭉치네. 막 이런 좀 안 좋은 의견도 있고 합니다.
왜 하필 이 시점에 요런 움직임이 활발하게 벌어지는 걸까?
네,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영리법인 동물병원이 이제 이천십삼 년에 금지가 돼서 십 년의 유예기간을 줬는데 기존 영리법인에 대해서 그게 이제 좀 있으면 끝나잖아요.
그렇죠.
게다가 얼마 전에 통과된 수의사법에 따라서 이제 동물 진료비 게시, 또 진료비용 사전 고지, 사전 설명, 그리고 공시 이런 의무가 앞으로 일, 이 년 내에 이제 시행이 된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동물병원 쪽에 지금 굉장한 여러 가지 규제하고 이제 변화들이 나타나는데 지금 가뜩이나 동물병원 경영이 경쟁이 심화되는 와중에 여러 가지 상황들이 벌어지면서 이쪽 업계가 좀 재편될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음.
그런 타이밍에 이런 모델이 나오면서 정말로 이런 동물병원계의 재편을 가속화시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약간 막막했는데 그래 이런 그룹이 있다니 나 들어가서 좀 도움을 받아보면 좀 빨리 시류에 편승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만약에 수의사라면은 들어가야 돼 말아야 돼 고민도 되겠지만 혹시 내가 그런 그룹에 끼지 않았을 때 나 도태되는 거 아니야?
네.
라는 불안감도 상당히 많을 것 같고요.
그런 막연한 불안감들을 느끼시는 것 같은데요. 일단은 뭐 몇 달 내에 어떤 결정을 꼭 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이런 비슷한 모델들이 여러 개 나올 거니까 좀 지켜보시고 비교를 해보셔도 될 것 같고, 내가 정말 내 병원의 어떤 특색과 차별성과 이런 어떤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면은 굳이 이런 연합과 같이 하지 않더라도 저는 살아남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내가 그런 경쟁력을 갖춘 병원인지 아니면 내가 이런 연합에 가입을 해야 되는 병원인지 구분을 해보시고 가입을 해야겠다라고 하시면 계속해서 등장을 할 테니까 좀 비교를 잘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음. 병원 운영에 조금 더 많이 집중이 된 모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그거는 별 어려움이 없고 그냥 내가 진료하는 것 자체가 자부심이 있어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심하게 불안감을 좀 안 가지셔도 될 것 같고, 예, 운영적인 측면에 있어서 조금 아, 난 요게 어려웠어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모델들이 여러 개가 생기는 거고, 급하게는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맞습니다. 그렇죠. 음, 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수의사 선생님들이 만나는 보호자들이 반려인들이잖아요. 그들에게 가장 최상의 서비스를 해줄 수 있는 방법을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예, 오늘 위클리벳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